됐다, 됐다.
왔다. 이수근 히트. 이수근 히트.
아, 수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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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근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히트.
됐다.
오, 왔다 이거. 오, 야, 이거 뭐.
왔다, 왔다. 아, 소히트.
잉붕어에 잉붕어. 맞아 있네, 맞아 있어.
오, 잉붕어네.
아, 얘 아주 잉붕어 챔피언이네.
크다, 커.
피디님.
네.
우리 마지막 하는데 주소 좀 주세요. 먼저 가 있게.
와우.
크다. 와, 그죠? 무게도 나가겠다.
아, 잉붕어야?
자, 시즌 5 낚시 1시간 남았습니다.
진짜 여기 지금 바닥에 생명체가 없어.
아, 처음에 한 두 마리 놓치고 나니까 아, 기운이 딱 왔다가. 아.
전 뺏기진 않았습니다, 오늘.
오, 올라온다. 잡았다. 오, 올라온다.
와, 역시.
잡았다. 오, 올라온다. 잡았다. 잡았다. 와, 상욱이 형 대박.
입질이 너무 예민해서 그냥 올라오기 시작하면 바로 채야 돼. 야, 이제 좀 온다.
사이즈 좀 되는데.
다다다다다다.
와, 크다, 크다.
자, 왔습니다.
오케이. 와, 크다, 크다.
자, 왔습니다.
오케이. 오.
믿음의 낚시.
형, 뭘로 물었어요?
분명히 올 거야. 어?
미끼 뭐였어요?
미끼?
네.
너는 미끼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
믿음을 좀 가져.
믿음, 믿음? 뭔데요, 그래도?
어?
사요?
뭐 지금?
오!
오, 야야야야.
오!
야!
와!
뭐 지금?
오!
오, 야야야야.
오!
야!
와! 형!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왜 저한테.
죽음을 각오하고 너랑 싸울 뻔했다 방금 여기서.
제가 왜 저한테, 왜 저한테, 저 왜 저한테.
<laughs> 어?
죽음을 각오하는 게 아니라 죽어 있지.
그냥 죽음을 각오하고 에라 나 죽었다 생각하고 한번 싸우는 거지.
형, 길어요, 길어요.
어우, 입질 알았어.
우와, 우와.
30,
우와.
34, 34. 자, 보자. 5, 4, 5. 오! 아, 5 첫수. 근데 이제 밑밥질을 많이 해놔서 아마 저 주변에서 놀고 있을 거예요. 자, 이제 한번 자, 동현이한테 가서 미끼만 먹어라.
<laughs> 아, 상욱이 형 큰데? 아, 처음에 놓치니까 조바심 나니까 낚시는 멘탈이다 진짜. 와, 이게.
그리고 옆에서 막 잡으면 막 불안하고 막
예. 아니, 근데 그럼 왜 안 잡히지? 희한하네.
올 거야. 믿음의 낚시.
수근아, 수근아, 수근아. 갖고 간다, 갖고 간다, 갖고 간다. 수근아, 수근아, 수근아. 갖고 간다, 갖고 간다, 갖고 간다. 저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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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입에 넣었어, 입에 넣었어. 입에 넣었다니까. 입에 넣었어, 입에 넣었어. 입에 넣었다니까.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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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올라온다, 찍어 올라온다, 준비, 타타!
우와, 대박. 대박.
제대로 걸렸어.
저 뜰채 한 번만. 아유, thank you, thank you. 어, 빠졌다.
아!
Thank you, thank you. 어, 빠졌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졌어.
다 왔는데.
주변이 웃고 있네요. 주변이 웃고 있네요.
아이, 난 그런 양아치는 아니야. 근데 왜 그게 빠지지?
상욱이 형, 전혀 안 아쉬워하는 <laughs> 말투였어요.
어? 아니야, 수근이 형이 거의 9분 응선이야 지금.
낚시 30분 남았습니다.
아이고.
마음 비울게요. 사실 낚시형 될 줄 알고 생각했거든요. 딱 생각해보니까 제가 UFC에서 활동했잖아요. Ultimate Fighting Championship인데 Ultimate Fishing Championship 해가지고 딱 하나 제가 합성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고기 딱 칼 들고. 아,
자, 자, 가자.
자, 15분 남았습니다. 자, 오전, 오후 총 배지 5개 걸려 있습니다.
야, 7개월의 대장정을 지금 딱 10분만 잘하면 돼.
그런 인생도 말년이 중요해.
아, 제가 안 보인다.
갑자기 바람이 부네.
왔어요? 왔어!
왔다, 주상욱 히트!
와, 형 크다, 크다.
주상욱 히트!
형 크다. 왔어요? 왔어!
왔다, 주상욱 히트!
와, 형 크다, 크다.
주상욱 히트!
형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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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형 크다, 크다.
야, 크다, 크다.
여기 있어, 있어.
야, 너도 안 보인다더니 어떻게 챘어?
아, 옆으로 끌고 갔어요.
와. 야, 크다, 이거.
크다, 이거.
크다, 크다. 되게 크다.
우와.
우와, 왼쪽, 오른쪽 막 다 휘젓고 다녀. 와.
오, 크다. 끌고 가네. 오, 크다. 오, 크다. 끌고 가네. 오, 크다.
자, 이거 잡으면 수근과 마리수 동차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대박이다, 대박.
크다.
대박이다, 대박.
크다.
잉어야, 잉어.
크다.
잉어야, 잉어.
잉어야, 잉어?
잉붕어.
엄청 커.
잉붕어, 잉붕어.
아.
잉붕어 엄청 크다.
잉붕어 큰 거 났어.
형, 대박이다, 이거.
와, 대박 사건.
와.
엄청 크다.
팔이야.
형, 진짜 커.
우와.
오, 배지 3개 확정. <laughs>
와, 손맛이, 와, 사이즈가.
야, 근데 상욱이 형, 막판에 막, 와.
이제 몰라요, 진짜 몰라요.
우와, 사이즈 봐.
이야,
우와.
대박, 미쳤다.
38.
우와, 최대어다. 대박이다. 대박.
우와, 진짜 크다.
한번, 네, 한번 재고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주상욱 갑자기 올라온다.
주상욱 갑자기 올라온다.
형, 그러면 상욱 형 지금 4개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치. 오전께 1등이면 5개 될 수도 있지.
오전 1등이면?
응.
우와, 사이즈. 우와, 사이즈 대박입니다. 우와, 드론. 잉붕어 사이즈 대박입니다. 대박. 우와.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와! 왔다 왔다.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와! 왔다 왔다.
야, 수근 히트 나이스. 드론 어디가?
와, 수근이 형 좋다.
야, 드론 어디가?
뜰채가.
있어요, 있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와, 얘도 된다. 얘도.
얘, 아, 얘도, 얘도.
와, 얘도 된다. 오, 선배. 와, 얘도 된다. 얘도. 와, 얘도 된다. 오, 선배.
오케이.
야, 크다, 이거 크다.
들고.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그럼 이게 이 파장인데요? 수근이 형과 상욱이 형의. 우와, 수근이 형 바로 잡지?
잘한다.
먹었다.
좋다.
야, 조심해라, 조심해, 조심해.
잉붕어.
아, 두 개, 바늘 두 개 다 걸렸어.
조금 더 당겨, 조금 더 당겨.
오케이.
오케이.
크다. 와, 얘도 크다. 오, 얘 무겁다. <laughs> 그래도. 잉붕어가 사이즈가 좋아졌어요, 선배. 사이즈가 좋아졌어요, 잉붕어가. 이거 보세요. 우와.
이런 big match, big match.
아우, 좋다.
저 안 가져가도 되잖아요, 이제. 예. 얘 커요, 그래도.
아, 형, 대박.
얘 무게가 있네.
진짜 알 수 없습니다. 3, 4.5. 도시어부 어부 대상 대망의 결승전. 자, 현재 빅원은 38cm의 주상욱, 그리고 마리수 1위는 이수근 씨입니다.
낚시 그만해야 되겠다. 가서 먼저 기다릴게요, 정장 갈아입고.
경우의 수는 하나밖에 없어요. 세 개를 다 먹는 거는 제가 아까 시작할 때부터 했지만 0.1%. 근데 그거밖에 없죠, 뭐.
자, 낚시 5분 남았습니다. 5분.
엔딩 피시 가자. Golden fish, golden goal.
엔딩 피시.
네.
배지 5개. 5개. 엔딩 엔딩 5개. 수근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0개로 하지, 10개.
오케이, 10개. 엔딩 피시, 고기 10개. 아, 고기 10개란다. 배지 10개.
자, 딱 3분 남았습니다. 3분.
야, 진짜 한 마리만 나오지. 한 마리만.
자, 2분.
NDPC 누가 나올 것 같은데.
자, 1분. 왔다. 왔어. 왔다. 왔어.
저 확 올라왔어요.
누가?
잠깐만, 우승 한번 노려봐.
소개를 했지만 저희가 횟수로 따지면 7개월 동안 달려왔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결승전 했고요. 드디어 최종 우승자가 나왔습니다.
오.
자, 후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승 후보 이수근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후보?
자, 두 번째 우승 후보 주상욱 씨입니다.
오. 마지막에
주상욱 씨입니다.
야,
마지막에 갑자기.
갑자기 어떻게?
와.
와.
와, 갑자기. 와.
아, 이럴 수가?
와, 한 방에.
저 2등이더니 계속.
아, 이게 참.
야 정말.
저 2등이더니 계속.
아니 주상욱은 2위 후보로 많이 올라가네요.
아니, 2위를 늘 했잖아. 후보가 아니고. 오늘도 2위 후보인가?
아니요.
1위 후보지?
예, 1위 후보예요.
우승 후보.
자, 말씀하신 대로 주상욱 씨 참 2위 후보 많이 하셨는데 과연 오늘 시즌 5 최종 어부 대상을 받으실 분은 거지 어부들 속에서 슈퍼 배지를 놓지 않았던 독보적인 낚시 천재, 자, 이수근 씨.
와. 아우. 야. 아우. 입질이 뭐 왔지.
대박! 어서! 히트!
나이스!
황금 배지의 주인공은 이수근 씨입니다.
와.
빅원 이수근 씨입니다.
진짜로요? 그래도 시즌 5 첫 번째 슈퍼 배지인데 선배님.
아, 좋아.
예, 감사합니다.
축하, 축하, 축하.
배지 9개면 매너가 있는 겁니까 이게?
배지로 얘기한 거야.
배지는 9개면 있어. 너틸이야. 또라이 아니면 너틸.
우피디, 무조건 이수근은 뛰어내야 돼.
아, 그건 얘기했어.
선배님의 목표는 내 걸 계속 줄이는 거야.
왔다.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와, 오, 크다. 형, 제일 커, 제일 커.
야, 진짜 저한테 오네요, 고기가.
와.
이 신이 그냥 정해준 것 같아요, 그냥 느낌에.
자, 그리고 배지 거지에서 대상 후보까지 올라온 자, 기적의 어부 주상욱 씨.
야, 주상욱이 히트.
와, 진짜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들러리일 뿐입니다. 언제나 2등입니다. 2등. 황금 배지랑 저랑 인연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낚시가 쉽지가 않은 거야, 진짜. 진짜 쉽지가 않아.
자, 오전, 오후 총 배지 5개 걸려 있습니다.
잠깐만 우승 한번 노려봐. <laughs>
왔어.
왔다, 주상욱 히트.
왔어요?
왔다, 주상욱 히트.
왔어.
주상욱 히트.
와, 형 크다, 크다. 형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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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형 왔어. 와.
오, 사이즈 된다.
대박이다, 대박.
크다.
주상욱, 주상욱.
자, 이제 시작입니다.
가능성 있어.
자,
계산 아직 안 돼. 계산이 안 돼. 계산이 안 돼. 이거 어려워요.
자,
계산 아직 안 돼. 계산이 안 돼. 계산이 안 돼. 이거 어려워요.
자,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
자, 축하드립니다. 어부 대상은 자, 축하드립니다.
오, 긴장돼.
자, 어부 대상은 자, 어부 대상은 축하드립니다. 이수근 씨입니다. 이수근 씨입니다. 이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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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근.
야, 주상욱이 아깝다.
진짜 주상욱이 아깝다.
아, 또 2등이네.
아, 기대하고 있어. 나 난 줄 알았네 또. 아.
또 2등이네.
자, 시상은 우리 전년도 챔피언이신 자, 우리 이경규 씨께서 이경규 씨입니다.
자, 꽃목걸이 걸어주셔야죠.
예?
꽃목걸이 걸어주셔야죠.
싫어.
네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에요?
어?
꽃목걸이 걸어주셔야죠.
싫어.
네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에요?
어?
아, 자꾸 떨어져. 아이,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건 아니야?
자, 뒤에.
끝났어요?
<laughs> 뒤에 더 있잖아요.
아, 이거? 오, 이 귀한 거를.
네네네.
자,
야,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름이 새겨져 있어. 리얼 어부상 이수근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이수근 좋아.
진짜 커 보였는데.
야, 수근아, 어머니한테 꼭 전해드려. 어머니한테 꼭 전해드려.
형이 타야죠.
자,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6개월 좀 짧고 아쉬웠던 시즌이 아니었나 그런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에겐 늘 또 다음이라는 또 미래가 있기 때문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경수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점지해 주는 것 같더라고요.
아,
당연하죠.
시즌 6 때도 선생님과 또 선배님 이렇게 같이 모셔서 즐겁고 행복한 도시어부를 계속해서 만들어갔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 무사히 아무 사고 없이 건강히 마무리하게 돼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선배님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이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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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근!
감사합니다.